반갑습니다. 2021년 1월 8일 금요일 매일 성경 우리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찬송가 찬송 드리겠는데요. 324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324장 우리 함께 찬송 드리겠는데요. 1절하고 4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아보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예. 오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3장 15절에서 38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는데요. 15절에서 21절 하고 그리고 23절에서 23절하고 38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족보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부분은 좀 생략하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마지막 38절 읽겠습니다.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요한의 사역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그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족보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우리가 알다시피 광야에서 빈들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모든 백성들에게 회개할 것을 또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시고 또 직접 물로 세례도 주셨죠. 그 중에 예수님도 예외가 아니어서 백성이 다 세례를 받았는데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런 면에서 세례 요한이 어떠한 사람이었는지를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는데, 세례 요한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세례를 받으려고 하는 것에만 목적을 두지 말고 그에 따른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백성들을 책망하기도 하고요. 또 그런 면에서 세례 요한 같은 경우는 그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에 대한 좋은 소식을 선포하셨어요. 그리고 그 좋은 소식이 방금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지 세례를 받는 것에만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좋은 소식을 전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정말 자신보다 더 뛰어나신 불과 성령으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시는 그분을 소개하는 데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요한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대상에게는 백성과 통치자들도 예외가 아니라 모두에게 그렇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이 분봉왕 헤롯에게 대해서도요, 그의 악행을 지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일로 인해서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또 좋은 소식을 전했지만, 때로는 그 좋은 소식이 자기에게 칭찬과 또 좋은 말만 해줘서 좋은 소식이 아니라 책망하는 것도 좋은 소식인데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한 그러한 그 분봉왕 헤롯이 자신에 대한 것들을 책망받으니까 싫은 거예요. 자기의 지금의 부인이 헤로디아가 동생의 아내였는데 그 아내를 취한 것에 대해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책망을 받았고, 또 그거 말고도 다른 악한 일을 행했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책망을 받습니다. 오늘 19절에 보니까 그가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가장 수치스럽고 또 가장 감추고 싶었었던 것 같은데 아내에 대한 일, 그리고 자신의 악행을 말한 것에 대해서 책망한 것에 대해서 분개해서 그가 통치자로서 분봉왕 헤롯이 요한을 옥에 가둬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쓴소리, 바른 소리, 좋은 소식을 전해줄 사람이 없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고, 또 예수님이 그 세례 요한의 뒤를 이어서 이제 준비가 다 끝난 상황에서 나타나셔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역을 시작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역을 시작하시는 분이 어떤 분이냐라고 말할 때에 특징을 말하는데요. 오늘 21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에 하늘과 소리로 인해서 하늘이 열리고 또 하늘 위에서 나오는 그 소리로 인하여서 예수님에 대한 그러한 존재에 대한 사실을 말해주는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성령이 증거하시는 것이니까 확실하고 또 확고하겠죠. 예수님에 대해서 하늘에서 무엇이라고 소리를 내시냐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사랑하는 아들, 성부, 성자, 성령 중에 제2위이신 삼위일체 중에 예수님이신 그분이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신적 존재구나 라고 하는 것만 알 수 있는데, 곧바로 뒤이어서 예수님에 대한 인간의 족보를 말해주는데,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니 라고 합니다. 요셉의 아들이기도 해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요셉을 육신의 아버지로 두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8절에 보니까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라고 아담까지 거슬러 올라가고요. 아담 위에는 누굴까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해 주냐면, 요한이 좋은 소식을 전했지만 통치자 헤롯으로 인하여서 중단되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계획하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좋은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인간이신 예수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향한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사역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요한이 감옥에 갇힌다고 해서 중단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크고 강력하신 예수님에 의해서 그 사랑이 지속되고 전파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나를 위해 오신 주님, 그리고 우리를 위해 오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증언대로 하늘의 음성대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또 누가의 기록대로 오늘 인간의 모습을 품고 요셉의 아들로 또 그렇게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그러면 예수님이 그렇게 오셨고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메시지가 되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첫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인류의 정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늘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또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풍성함 가운데에 살아가는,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잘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광야에서 외쳤던 요한의 사역이 좋은 소식을 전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한 통치자 헤롯에 의하여 중단되고 또 갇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크고 강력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 전파자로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에 나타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늘 우리가 감사하게 도와주시고 또 그 복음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제는 참으로 많은 눈과 그리고 강추위로 말미암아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주시고 또 좋은 소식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살아가는 데에 늘 우리가 감사하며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 좋은 기쁨의 소식을 받았으니 우리 또한 좋은 복음을 전하는 메신저로 오늘 하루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어제 눈이 많이 왔고 오늘도 눈이 또 계속 앞으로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 한파주의보까지 내렸는데 큰 도로는 차가 다니는 데는 괜찮지만 골목은 다 얼었습니다. 조심하시고 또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고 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또 우리 하나님 앞에 늘 찬송하면서 기쁨으로 하루하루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